캠퍼스 뉴스. 이천이십이 학년도 여름 계절학기 현장 실습 참가 학생 모집이 안내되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몽당연필 장학생 모집이 안내되었습니다. 먼저 학내 소식입니다. 이천이십이 학년도 여름 계절학기 현장 실습 참가 학생 모집이 안내되었습니다. 현장 실습 홈페이지에서 로그인하여 신청할 수 있으며 본교 홈페이지에서 모집 공고 페이지를 통해 해당 홈페이지에 접속할 수 있습니다. 현장 실습 홈페이지 아이디와 패스워드는 유드림스와 동일합니다. 수강 자격은 이 학기 이상 이수한 학생, 이천이십이 학년도 일 학기 기준 재학생, 휴학생이며 휴학생의 경우 삼 학점 이수가 인정됩니다. 현장 실습 수강 학생은 출석일 이십 일 이상일 경우 삼 학점, 출석일 사십 일 이상일 경우 육 학점을 수강할 수 있으며 재학 중 최대 십팔 학점 이내에서 수강이 가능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본교 홈페이지 학사 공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몽당연필 장학생 모집이 안내되었습니다. 일본의 조선학교를 지키기 위해 결성된 시민단체인 몽당연필에서 한국에 유학 중인 재일동포 학생 중 재일조선인의 인권 향상을 위해 고민하고 실천할 수 있는 인재를 모집하고 있습니다. 신청 기간은 이달 십육 일부터 이십삼 일까지이며 선발 대상은 재일동포 출신으로 국내 대학 및 대학원에 재학 중인 유학생입니다. 유월 이일에 장학생이 발표되며 같은 달 십일 일에 오리엔테이션 및 장학금 수여식이 진행됩니다. 필요에 따라 면접 전형이 추가될 수 있으며 이 경우 대상자에게 개별 안내됩니다. 오리엔테이션 및 장학금 수여식 불참 시 장학생 선발이 불가합니다. 신청 방법 및 서식은 몽당연필 홈페이지 공지사항에서 참조할 수 있고 문의는 이메일과 전화를 통해 할 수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본교 홈페이지 장학 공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어서 학내 보도입니다.
본교는 개교 백십육 주년 기념식 및 비전 이천사십 선포식을 거행했습니다. 기념식은 발원문 봉독, 비전 선포식, 학교 연혁보고, 총장 기념사, 이사장 치사, 총동창회장 축사, 근속상 수여, 공로상 수여, 자랑스러운 동국 불자상 수여, 자랑스러운 동국 가족상 수여 등의 식순으로 진행되었습니다. 본교는 이날 기념식 행사에서 인류의 지속가능한 미래를 선도하는 글로벌 리더를 비전으로 하여 국내 탑쓰리 및 글로벌 탑 피프티라는 목표와 이를 위한 계획 로드맵을 발표했습니다. 윤성희 총장은 이날 기념사에서 코로나십구와 불안정한 국제정세로 전 세계는 그 어느 때보다 불확실하게 흘러가고 있다며 패러다임의 대전환을 대비하기 위해선 우리 스스로 변화를 주도해야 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것으로 오월 십일 화요일 오후 캠퍼스 뉴스를 마칩니다. 이 시간 지금까지 뉴스 편집의 이연주 기자, 학내 보도의 이연주 기자, 기술의 장서현, 아나운서 이동원이었습니다. 봄이 여름으로 넘어가며 더운 햇빛이 내리쬐는 사이에 향긋한 산들바람이 기분 좋게 부는 오월 둘째 주입니다.
아주 멀리까지 가보고 싶어. 그곳에서 누구를 만날 수도 있을지.
여러분 모두 어떤 하루를 보내셨나요?
아주 멀리까지 가보고 싶어.
매주 화요일, 책 읽을 시간 없이 바쁜 하루를 보낸 여러분의 하굣길에 한 권 한 권 책을 쌓아주는 이곳은 북적북적입니다.
오만 도는 곳을 바라볼 수 있을지. 작은 물병 하나, 먼지 낀 카메라, 때 묻은 지도 가방 안에 넣고서 언덕을 넘어 숲길을 헤치고 가벼운 발걸음 닿는 대로 끝없이 이어진 길을 천천히.
오늘 첫 번째로 쌓일 책은 미치 앨봄의 모리와 함께한 일, 화요일입니다. 화요일입니다.
멍하니 앉아서 쉬기도 하고 가끔 길 잃어도 서두르지 않는 법. 언젠가는 나도 알게 되겠지. 이 길이 곧 나에게 가르쳐 줄 테니까. 촉촉한 땅바닥 앞서간 발자국 처음 보는 하늘 그래도 난 이 끈기 언덕을 넘어 숲길을 헤치고 가벼운 발걸음 닿는 대로 끝없이 이어진 길을
주인공 모리는 루게릭병에 걸린 앞으로의 생이 이 년밖에 남지 않은 대학 교수입니다. 그는 살아있는 기간 동안 매주 화요일 애제자 미치와 함께 삶에 대해 이야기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이 시간은 미치에게는 절대 잊을 수 없는 자신을 진정한 어른으로 성장시킨 시간이, 모리에게는 또 다른 삶의 단계인 죽음에 대한 준비를 해나가는 시간이 됩니다. 죽음을 앞둔 모리는 무서울 정도로 무덤덤한데요. 그러나 모리와 미치 사이의 대화를 가만히 지켜보다 보면 그가 예정된 죽음으로 인한 공포를 견디기 위해 홀로 얼마나 치열하게 고군분투하고 있는지 느낄 수 있습니다.
하늘도 슬퍼 이렇게 비만 내리는 거야. 나의 가슴 속에 젖어오는 그대 그리움만이 이 밤도 접이 되어 나를 또 울리고 아름다웠던 우리 옛일을 생각해보면 나의 애타는 사랑 돌아올 것 같은데 나의 꿈은 사라져가고.
Yeah. 가끔 뜬금없이 가슴이 먹먹해질 때 있지. Yeah. <laughs> 혼자 남은 새벽에 난 정처 없어 졌지. 어, 소리 head on the track and messy on the mic. Relax your mind and let your soul fly. 별이 빛나는 밤에 떠나. 디앤젤로의 구두 누자베스 구루 두근거리는 새벽에 기분 좋은 groove. I like this 새벽이 주는 고요한 vibe나 가끔 후드 걸치고 한강으로 riding. 갑갑했어. 여태 꿈만 꾸고 산 건 아닌가 좀 막막했어. 나답게 서길 바라지만 항상 쳇바퀴 도는 내가 좀 답답했어. 별이 빛나는 밤에 떠나지. 손에 쥔 핸드폰 잠깐 꺼놨지. 페달 두 개 밟고 riding. 바람이 뺨에 세게 닿을수록 더 뻐근해지는 다리. 더워진 몸이 찬 새벽 공기에 닿고 이마에 맺힌 외로움을 닦고 별이 빛나는 밤에 떠나지. 희미하게 터오는 아침이 올 때까지.
An empty street and empty house. I wonder how, wonder why. 그대의 눈빛 속에 흔들리는 내 모습.
바람이 기분 좋게 부는 어느 저녁 항상 그렇듯 라디오를 켜고 난 집 주위 골목길을 혼자 걸어. 떨어진 낙엽들만큼 새긴 발자국만큼 난 하루하루 변하고 있을까? I don't know, 잘 모르겠어. 삶은 똑같은 실수들 주위를 맴돌아 계속. 어제는 관계란 도화지 욕심이란 가위로 심술 굳게 내 사랑을 또 오려냈어. 별이 빛나는 밤에 떠나지. 손에 쥔 핸드폰 잠깐 꺼놨지. 페달 두 개 밟고 riding. 바람이 뺨에 세게 닿을수록 더 뻐근해지는 다리. 거친 숨이 가슴을 한번 훑고 어제의 걱정 길 위에 다 두고 별이 빛나는 밤에 떠나지. 희미하게 터오는 아침이 올 때까지. Yeah.
No day copy yesterday. Go away, go away. So I just keep learning. Go away. An empty street and empty house. I wonder how, wonder why. 그대의 눈.
특별한 강의가 시작된 후 두 번째 되는 화요일에 모리와 미치는 자기 동정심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스스로를 건강한 시절의 자신과 다름없이 대하는 모리를 보며 미치는 자기 동정심이 들 때가 있지 않느냐고 물어봅니다. 그러자 모리는 자기 동정심은 자기 자신에 대한 한계만을 만들 뿐이라고 대답합니다. 모리는 루, 루게릭병으로 제대로 서있지도 앉아있지도 먹지도 못하는 상황에서도 자신에 대한 한계를 두지 않고 싶었던 것이죠.
또 삶의 마지막까지 매일매일의 스스로가 그랬듯 최선을 다하고 싶었던 겁니다. 여섯 번째 화요일에 모리와 미치는 감정에 대한 이야기를 나눕니다. 이때 모리는 자신이 어떻게 죽음의 공포로부터 스스로를 지키는지에 대해 이야기하는데요. 그는 자신과 감정을 분리한다고 말합니다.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 엄습하면 그 두려움과 자기 자신을 분리시켜 한 발짝 물러난 다음 그 두려움을 다시 마주, 마주한다는 거죠. 그리고 그 두려움을 이전에도 경험했던 소소한 두려움이라고 다시 생각해 본 후 두려움에게 나지막히 물러나라고 말을 건다고 고백합니다. 감정과 죽음에 대한 여섯 번째 강의는 모리의 인내와 함께 스스로의 두려움에 대한 자기 고백이 드러나는 강의입니다.
다를 것 없이 하찮은 하루 유독 좋은 일만 피해갔구나. 어릴 적 그림 속 어른이 된 난 분명 기쁜 표정이었는데 한평생이 오늘까지면 발길을 돌릴 곳이 있나요? 멋쩍다는 이유로 미뤄도 사랑해란 말을 oh, oh. 너에게 건네줘 right now.
고개를 자꾸 떨구게 돼 요즘엔. 마지막으로 하늘을 본 게 언젠지. 흐릿해진 세상은 먼지투성이네. 나 같은 사람들이 발버둥 쳤기 때문에 yeah. We always say 나중에 그 나중에를 위해 건너뛴 생일을 빼면 여태 난 십 대 철들수록 부쩍 상상이 두려워. 미끄럼틀도 서서히 비탈길로 보여. 낯선 친절은 의심가 뻔한 위로가 더 기운 빠져. 화기애애한 대화창 속 넌 정말 웃고 있을까. 거리낌 없이 아무데나 걷긴 피해야 될 것이 너무 많은 곳에서 태어날 때 난 늙어갈 때 움츠린 채 사는 우리.
다를 것 없이 하찮은 하루 유독 좋은 일만 피해갔구나. 어릴 적 그림 속 어른이 된 난 분명 기쁜 표정이었는데 한평생이 오늘까지면 발길을 돌릴 곳이 있나요? 멋쩍다는 이유로 미뤄도 사랑해.
지위는 너에게 아무런 도움도 되지 않을 거야. 오직 열린 마음만이 너가 사람들 사이에서 구름처럼 떠다니며 돋보이게 만들어줄 거야. 여덟 번째 화요일, 돈에 대한 대화를 하며 모리가 미치에게 해준 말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수많은 사람들 사이에서 우위를 차지하기 위해, 빛을 보기 위해 더 높은 지위와 명예를 이루려 노력합니다. 그렇게 위만 보고 달려가는 도중 스스로가 피폐해지고 있다는 것도 모른 채 타인에게 더욱 각박하게 대하고 자기 자신의 이익만을 생각하게 되기도 하죠. 그러나 진정, 진정한 승자가 되는 사람은 이 책의 주인공 모리처럼 온전히 자기 자신에게 집중하고 달려가며 타인에게는 너그러운 마음을 가지는 사람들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이런 모리의 이야기는 저도 모르게 나보다 나아 보이는 이들을 보며 조급해지고 적대감을 갖게 될 때마다 스스로를 돌아보는 계기가 되어주기도 하고 나 자신에게 몰입하고 타인에게 너그럽다면 언젠가 내가 원하던 그 자리에 서 있을 수도 있겠다는 희망에 힘을 실어주기도 합니다. 오늘 북적북적에서 쌓아들인 이 이야기가 여러분에게도 작지만 강한 희망을 심어주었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 지금까지 제작의 이연주, 기술의 장서현, 함께한 저는 이동원이었습니다.
그대 향한 그리움은 나만의 것인데 외로움에 가슴 아파도 그 아픔까지 사랑한 거야. 눈 내리고 외롭던 밤이 지나면 멀리서 들려오는 새벽 종소리, 혼자만의 사랑은 슬퍼지는 거라 말하지 말아요. 그대 향한 그리움은 나만의 것인데.